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에너지가 넘치는 하루로 보입니다. 어디서든 당신의 활기찬 모습이 주목받을 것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다가가는 모든 일에서 성공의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은 날입니다. 다방면으로 돈이 나가고 행사가 많은 날입니다. 미리 금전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 없이 지출을 하면 어디에 돈을 썼는지 파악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작은 다툼이 일어나는 하루입니다. 일과 사랑의 균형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자칫 상대에게 소홀해지기 쉬운 하루입니다. 조금만 더 주의를 기울여 서로를 기쁘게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많은 노력과 준비 끝에 기다려온 어려운 과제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나 후배들이 큰 도움을 주는 동시에 당신 또한 그들에게 자신의 경험과 조언을 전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좋은 편이에요. 주위에 긍정적인 돈의 흐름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과도한 도박은 피하시고 대규모 투자나 무분별한 구매는 자제하세요. 안정적인 선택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너무 고난이도의 인연을 추구하는 것보다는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적인 상황에 집착하다가는 시간만 낭비될 뿐입니다. 이상형은 단지 이상형으로만 남을 수 있기도 하죠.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일을 꾸준히 진행하고 완료하는 데에 중점을 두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현재 하던 일을 집중해서 마무리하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보다는 기존의 업무에 충실하며 꾸준히 진행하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금전운은 투자는 현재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금전 거래나 빚 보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친구와의 금전 거래는 피해주세요. 오해나 관계 파탄의 위험이 있습니다. 애정운은 오늘 애정운이 높아진 상태이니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사랑은 당신을 향하고 있습니다. 진심을 가지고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해요. 솔직한 마음으로 발걸음을 내딛고 고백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움직임과 노력이 큰 성과를 가져다 줄 것 같아요. 새로운 환경이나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이익을 얻을 수 있고 자신의 노력에 대한 인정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투자나 주식을 산다면 이익을 얻는 것이 더 쉬울 거예요. 재물운이 당신을 향해 있으니 계획을 실행하는 것이 좋겠어요. 주변의 의견을 듣는 것도 좋아요. 로또를 사실 때도 윗사람의 조언을 듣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고민할 필요가 없는 날입니다. 서로 기분 좋게 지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상대방에게 기대하거나 솔직한 감정을 표현하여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친구의 조언을 듣고 갈등의 여지가 많은 상황에서 좋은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혼자서만 고집부리는 것보다 주변을 살피고 친구의 손길을 받아들이면 새로운 발전 가능성을 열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주변에서 당신을 도와줄 사람들과 기회가 많이 오고 있어요. 과감하게 투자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거예요. 나쁜 조건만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눈앞에 있는 기회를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인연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찾을 수 있어요. 오랜 친구나 우연히 마주치는 사람과 새로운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죠. 이런 뜻밖의 만남은 놀라운 동시에 즐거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현재에 안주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발전을 위한 노력을 게을리한다면 행운도 찾아오기 어려울 겁니다. 만족함에 머물지 말고 더 나은 것을 향해 나아가세요. 그러나 지나치게 무리하지는 마세요. 금전운은 운세가 좋은 오늘, 투자와 매매에 유리한 시기입니다. 이익을 얻을 기회가 있고 지원과 인심도 얻을 수 있어요. 특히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며 복권 구입에도 좋은 날입니다. 행운이 당신과 함께할 것 같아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사랑을 도와주는 일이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변의 도움을 순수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의 조언을 듣고 받아들이면서 연애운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 한구석을 차지하던 어려움과 장애물이 해결되어 나머지 일들은 탄탄한 상태입니다. 이전에 스트레스를 주던 문제들을 자신의 노력과 의지로 깨끗하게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금전운은 지금은 안정적인 선택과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기존의 재물 관리와 작은 규모의 행동으로도 충분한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정적인 반응보다는 논리적이고 실용적인 판단을 하는 것이 좋겠네요. 애정운은 오늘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날이에요. 다양한 만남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새로운 사람을 만날 때는 부담 없이 서로를 알아가는 재미를 느끼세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말과 행동이 일관되는 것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말을 쉽게 내뱉지 말고 약속을 지키고 다른 사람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을 보여주세요. 금전운은 다른 사람의 충고를 듣는 것이 재물 손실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결정하기보다 주변의 의견을 고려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애정운은 작은 실수도 큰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상대방은 당신의 노력을 감사히 여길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황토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과거에 잊혀진 실수나 잘못이 오늘의 성공을 방해할 수 있어요. 자신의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하는 태도가 필요해요. 남에게 잘못을 인정하고 적절히 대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예기치 않은 운이 기대되는 날입니다. 작은 행운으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방해 없이 이익을 얻을 수 있으니 계약이나 매매와 같은 중요한 결정을 지금 실행에 옮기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의 기회가 많은 날입니다. 당신의 주변에는 당신을 향해 다가오는 인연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고 주변을 둘러보면서 사랑의 기운을 느껴보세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에게 다가오는 제안이나 기회에 대해서는 너무 이익만을 따지지 말고 개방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네요. 특히 학업 관련 기회가 오늘 당신에게 찾아올 수 있으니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금전운은 생활에도 좋은 변화가 오며 재물이 쌓이고 이익을 볼 수 있어요. 손실이 생긴다 해도 그 손실을 보충할 기회가 곧 찾아올 것입니다. 재미를 위해 로또를 구입하는 것도 좋은 선택일 수 있겠네요. 애정운은 사랑하는 이와 함께 있는 순간은 특별히 부드럽고 아름다워요. 특별한 활동 없이도 서로 마주 앉아만 있어도 서로의 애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하루가 끝날 때 행복에 가득 찰 거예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반적으로 나쁘거나 손해를 보지 않을 것 같아요. 특히 이동성이 좋으니 활발히 움직이세요.
많은 곳을 방문하고 경험하면 그만큼 운이 따를 거예요. 금전운은 경쟁 상황에서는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중요해요. 투자나 매매에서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흥분하지 않고 상황을 잘 판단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연인관계의 악화는 작은 문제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사소한 문제에도 충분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큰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특별한 이유 없이도 기분이 상승할 거예요. 자신의 일에 만족하고 불만 없이 진행되는 날이에요. 일상을 벗어나기 위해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실외 활동이 더 많은 운을 가져올 거예요. 금전운은 큰 수익은 아니지만 꾸준한 노력과 투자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리고 있고 고정 수익도 어느 정도 보장될 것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한꺼번에 기대하는 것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 애정운은 서로의 사랑에 대한 목표나 방향이 다를 수 있어요. 다른 행동이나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진심으로 사랑하고 존중한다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진솔한 대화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조율하는 것이 중요해요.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황금거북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